안녕하세요. 평창 전문 성주부동산중개 제이미 중개사입니다. 앞으로 제가 영상 진행을 맡게 되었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매물 및 중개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성주부동산 중개에 문의 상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동안 블로그 및 유튜브에 4차례에 걸쳐 소개를 해드렸었던 유포리 신축 목조 전원주택 3개 단지에 대한 공사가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현재 외부의 조경 및 석축 작업을 마치고 정문 앞 부분 잔디 식재와 데크 오일 스텐 작업이 남아 있습니다. 또한 주차가 가능하도록 지면도로 평탄화 작업이 끝나면 모든 공사가 완료됩니다. 주택은 총 3개 단지로 대지 132평, 건축 20평, 단층 목구조 형태의 주택입니다. 지붕은 징크 판넬을 시공하여 내구성과 단열에 더욱더 초점을 두었습니다. 현재 외부는 석축을 쌓아 각 주택에 대한 경계를 나누었고, 데크 위에 조명을 설치하여 저녁에는 더욱더 반짝거립니다. 방향은 정남향이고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본 주택은 농어촌 과세 특례에 적용되는 주택입니다. 본 주택과 일반 주택을 함께 보유 시에 일반 주택을 먼저 양도할 경우 양도소득세 계산 시에 본 주택을 없는 것으로 간주하여 1세대 1주택 비과세를 적용받으실 수 있습니다. 양도소득세 혜택을 누리실 수 있는 좋은 기회이니 더 자세한 사항은 연락을 주시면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내부는 모든 작업이 완료되어 있습니다. 방 2개, 거실 및 주방, 화장실, 다용도실, 후면의 보일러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방과 거실 및 주방은 브라운톤 데코 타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주방의 그레이 화이트 컬러의 싱크대는 매우 모던한 느낌을 줍니다. 브라운 컬러의 조명은 저녁에 더 은은하게 빛이 납니다.
넓은 수납장과 양문형 냉장고를 세울 수 있는 공간이 곳곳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거실을 거쳐 첫 번째 방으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방은 총 2개의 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창문을 통해서 눈앞의 경치가 한눈에 보이고요. 방이 매우 아늑한 편입니다. 역시 브라운 컬러의 데코 타일을 깔았고요. 방 옆에 있는 다용도실로 가보겠습니다. 세탁기 및 건조대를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밖의 물품들을 보관하시기에 매우 용이합니다. 화이트톤의 깔끔한 화장실 내부입니다. 천장은 히노키 루바로 마감을 했습니다. 인체공학적 키 높이에 맞춘 1홀수전 및 일체형 세면대입니다. 원피스형 양변기는 청소하실 때 매우 편리합니다. 거실 벽의 작은 창문 사이로 뒷산의 숲이 보입니다. 오픈형 거실의 형태와 넓은 창이 개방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두 번째 방으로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방과 같은 사이즈입니다. 다시 한번 사진으로 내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단열재가 벽체 내부 기둥 사이로 채워져 여름엔 시원하고 겨울엔 매우 따뜻합니다.
창문은 대동 알로이 샤시 사중창으로 단열에 매우 강합니다. 주택단지 근처에 장평터미널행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1, 2회 운영하고 있습니다. 외부 도로 풍경입니다. 산세가 수려하고 인근에 맑은 유포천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도보 1분 거리에 위치한 1급수 청정지역 유포천 구름다리 진입로입니다. 본 주택지는 경량 목조주택으로 90% 이상 목자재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새집증후군이나 아토피 질환 등에서 벗어나 인체에 유익합니다. 또한 평창의 장점으로 열대야가 없어 밤에 매우 시원합니다. 정남향의 구조로 일조량이 풍부하고 습기 걱정이 덜합니다. 주택 외부는 대지가 넓어 텃밭으로 활용 가능합니다. 4m 아스콘 포장도로에 접해 있어 위치가 매우 좋습니다. 본 주택지는 매매가 1억 5천만 원, 실입주금 6천만 원으로 대출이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성주부동산 중개로 연락 주시면 상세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상 금당 계곡로 근처에 위치한 유포리 신축 전원주택 단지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